국내 의류 폐기물의 양은 패스트 패션의 영향을 받아 매년 평균 십삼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습니다. 섬유산업에서 발생하는 폐수는 전세계 폐수 배출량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탄소 배출량은 십 퍼센트 이상 차지합니다. 이와 같이 무분별한 의류 폐기물은 막대한 환경오염을 야기시킵니다. 환경오염을 야기시키는 과잠, 어떻게 처리할까? 화룡점정은 소비자의 입지 않는 과잠을 받아 업사이클링 제품을 제작합니다. 음, 오늘 뭐 입지? 음, 오늘은 너로 정했다. 음. 아, 이건 공간만 차지하고 정말 버려야겠다.
우리가 과잠을 재탄생시켜줄게.
이게 다 뭐람? 화룡점정과 함께 버려지는 과잠을 이용한 업사이클링 제품을 제작하면 의류 폐기물을 저감할 수 있고 환경 친화적이면서 패셔너블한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패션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. 더 나아가 과잠에 녹아있는 추억과 경험을 제품에 담아 언제든지 추억을 되살릴 수 있으며 희소성 있는 나만의 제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.